시각장애 유아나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들의 미술 그리기 활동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런 직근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연필이나 사인펜으로 이렇게 밑그림을 먼저 그려둔 후에 선 위에 직근을 풀칠하여 붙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밑그림 위에다가 어, 먼저 풀칠을 해주세요. 그런 뒤에 직근을 붙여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선 위에 직근을 붙여주면 나중에 학생들이 만져서 선의 위치나 모양을 확인하고 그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색칠이 가능하겠죠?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방법으로는 어, 글루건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찬가지로 밑그림이 있으면 그 밑그림 위에 어, 글루건을 따라서 그립니다. 이렇게 두껍게 그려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글루건을 그려주면 나중에 글루건이 굳고 난 뒤에 손으로 맞춰, 만져서 선을 확인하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색을 칠해주면 됩니다. 자, 어, 그렇게 하면 되고요. 음, 다음 방법으로는 어, 패브릭 물감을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자, 이게 패브릭 물감인데요. 우리가 보통 옷에 그림을 그릴 때 사용하는 물감입니다. 이렇게 마찬가지로 밑그림을 어, 그려놓은 뒤에 그 밑그림 위에 선을 따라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선을 따라 그려주면 어, 이 물감이 세네 시간 정도 지나면 굳게 됩니다. 그래서 굳힌 다음 손으로 만져서 음, 선을 확인하고 색칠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입체 복사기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어, 입체 복사기에서 어, 그림 도안을 출력을 하면 어, 양각선 도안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손으로 만져보면 선들이 볼록하게 양각으로 튀어나와져 있어요. 이렇게 손으로 만져서 모양을 확인하고 어, 크레파스 등을 활용해서 어, 그 안쪽으로 이렇게 색칠을 해주면 어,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양각선 그리기 도구를 사용해서 밑그림을 아이들이 직접 그려볼 수 있습니다. 이런 양각선 그림판에 특수한 종이를 넣고요. 자, 양각선 필기 도구로 그리면 선이 이렇게 도드라지게 됩니다. 자, 여기에 구름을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힘을 줘서 자, 이런 식으로 선이 도드라지게 되죠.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난 뒤에 자신이 그린 그림을 직접 만져볼 수도 있겠죠.